아, 신부님 뭐 하고 계십니까?
왔어? 나 지금 옷 보고 있어. 옷 사려고.
옷이요? 옷을 뭐 보기까지 하세요? 어차피 까만색, 회색 아니면 흰색이실 텐데.
뭔 소리야, 크리스? 야, 너 무시하냐? 아니, 이것도 다 옷이, 어? 색깔별로 약간 달라. 그냥 네 눈에나 흰색, 검은색, 회색이지. 그리고 또 철 따라서 재질에 따라서 옷 느낌도 다르고, 이게 또 약간 어떤 건 약간 이렇게 막 유광처럼 약간 그런 느낌도 있고, 완전 무광 느낌도 있고 다 다르다고. 뭐야?
신부님의 옷도 뭔가 다른 게 있었구나. <laughs> 신부님, 아, 그거 하면 되겠다. 옷 하니까 갑자기 생각난 주제가 있어요.
어?
여러분의 궁금증을 빡빡 긁어드릴 가톨릭 TMI!
TMI.
이 옷의 세계라는 게 참 복잡한 부분이 있어요. 이게 상황에 따라서 계절에 따라서.
어,
제가 아까 그래서 그걸 신부님한테 물어보려 했어요.
뭔데?
미사 때 가기 좋은 복장이라는 것도 있을까요, 신부님?
당연히 있지. 난 이렇게 생각하거든. 미사는 하느님 나라의 천상잔치를 지상에서 하는 거라 생각하면 돼. 하느님이 날 부르셨고 또 하느님이란 분의 위치와 격을 생각한다면 막 미사 때 진짜 쪼리 신고 츄리닝 바람 혹은 반바지에 뭐 이런 게 정말 올바른 자세일까?
네.
정말 나의 주님으로 모신다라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갈 때는 정말 어울리는 정말 단정하고도 깔끔하고도 어떤 그런 복장, 내가 정말 하느님을 거룩하고 또 올바르게 그리고 품위 있게 섬기러 갑니다라는 느낌의 복장을 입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봐. 어,
그러면 신부님들이 미사 때 입는 옷, 제의. 신부님은 제의를 입고 복사단은 복사 옷을 입잖아요. 전례 해설하시는 분들도 입고 독서하시는 분들도 입고 심지어 성가대도 입고 어떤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치? 그치? 먼저 사제의 그 미사 때 복장은 교회에서 전례법에 따라서 규정을 한 거고, 그래서 일반적으로 장배기를 입고 영대를 입고 또 제의를 입고 이렇게 순서대로 특별한 어떤 이유가 없다면 미사성제와 그에 따르는 거룩한 행위를 할 때는 그렇게 반드시 입도록 규정을 하고 있어. 영대는 사제직을 상징하는 중요한 옷이고 제의 역시 사제의 목자를 상징하는 옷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 규정은 지켜야 되는 거지.
지켜야 되는 거.
예.
그러면 복사단하고 성가대하고 이런 옷들도 반드시 입어야 되는 건가요?
전례법상의 의무사항이라기보다는 권장사항.
네.
그래서 성가대는 성가대로서, 전례단은 전례단으로서, 또 미사 중에 또 주님을 섬기는 봉사직으로서의 어떤 모습, 그 품위 있는 모습, 거룩함의 모습을 드러내도록 하는 거지.
아.
우리가 하는 모든 그 전례에서의 봉사 자리들은 오는 사람들로 하여금 와서 기도드리는 사람들이 기도를 드릴 수 있는 분위기, 거룩한 마음이 들고 나 역시 정말 이 미사를 거룩하게 하느님 나라의 잔치로서 봉헌해야겠다라는 마음이 들 수 있도록 해야 할 의무가 있는 거지, 사실은.
신부님, 그러면 그 우리 여성 신자들이 쓰는 미사보는 요새는 성당 가면 잘 이렇게 쓰지 않는 추세인 것 같더라고요. 어느 분들은 쓰시는데 또 어느 분은 안 쓰시고. 그래서 이게 꼭 써야 되는 거냐? 꼭 안 써도 되는 거냐? 이런 걸 좀 궁금해할 것 같아요.
아, 사실 사회가 변화되면서 또 남자와 여자, 또 여성의 인권 이런 부분들이 전 세계가 이해도가 생기고 이해가 이제 높아지면서 변화되는 추세가 있는 거긴 한데 1983년 그 교회법 개정에 이제 여성에게도 미사보를 쓰는 것이 의무사항이 아니라 권장사항으로 이제 변경이 돼. 그러니까 이제 뭐 아무래도 현대적인 어떤 그 사회의 흐름과 그다음에 변화되는 인식 이런 것들을 교회도 이제 반영을 하는 거지. 그래서 지금은 권장사항으로서 이렇게 보면 돼.
신부님 설명 들으니까 시대적인 흐름에 따라서 바뀌긴 했지만 그래도 미사보를 쓰게 되는 뭔가 머리를 가리는 행위에 뭐 특별한 의미가 있는 걸까요, 신부님?
옛날엔 그렇게 주님의 거룩하신 주님 배울 때 머리를 이렇게 가렸거든, 사실은.
아,
신발은 벗기기도 하고 그 벗는 의미는 네 전존재를 다 하나님 앞에 가식 없이 내어놓고 하나님 앞에 와라라는 의미이고 머리를 가리는 거는 그 거룩함 앞에 죄인인 우리가 자신의 모습을 함부로 드러내는 것이 그분께 또 누가 되는 경솔한 행동 이런 거기 때문에 아마 그래서 모세가 이제 하나님 만나고 왔을 때 머리에 너울을 썼거든.
음, 음, 음,
탈출기 보면은 너울을 쓰고 사람 만났는데 모세 얼굴에 빛이 났다 그러거든.
아, 아.
그 거룩한 모세를 만나는 게 두려우니까 사람들이 너울을 이제 쓰게 했고 만났다는 그런 내용이 나오지.
아, 신부님 설명 들었고 나니까 미사 때 우리가 왜 복장을 잘 챙겨서 가야 된다라는 의미가 좀 더 와닿는 것 같아요. 뭐 그때는 신발을 벗었지만 우리는 조금 더 단정한 옷으로 조금 더 단정한 모습으로 가는 게 하느님에 대한 공경과 예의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받아들이면 될까요?
그렇지. 거룩한 곳에 거룩함을 내가 이해하고 가는 거라는 거지.
신부님, 그러면 제가 또 궁금한 게 생겼어요.
아주 쉽게 얘기하면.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서는 사계절이 있잖아요.
어.
근데 항상 열대성 기후가 있는 나라에서 미사를 하는데 그 사람들은 그러면 비키니가 최선의 예의 아닐까요?
응?
미사포는 1983년 개정 이후.
크리스.
네네.
이거 옷 봐봐. 이거 어떤 게 더 나은 것 같아?
뭐가 다른겨?
이게 또,
오늘도 여러분의 궁금증을 빡빡 긁어드린 가톨릭TMI!